2026 한화 K9 픽업트럭은 전통적인 상용차의 개념을 완전히 바꾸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미래형 픽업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 차량은 강력한 퍼포먼스와 세련된 스타일을 동시에 갖추며 상용차를 넘어 라이프스타일 트럭으로 진화한 모델로 평가된다. 외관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K9 픽업트럭은 한화의 독창적인 디자인 언어를 기반으로 대형 그릴과 근육질의 바디라인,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 그리고 공기역학을 고려한 리어 디자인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 전면부의 굵직한 라인과 고급스러운 금속 질감이 어우러져 고성능 스포츠 트럭의 이미지를 전달하며 세련된 크롬 포인트와 21인치 대형 알로이 휠은 시선을 사로잡는다. 엔진 성능 역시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 2026 한화 K9 픽업트럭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디젤 터보 엔진 두 가지 옵션을 제공하며 최고 출력은 400마력 이상으로 동급 모델을 압도한다. 8단 자동 변속기와 AWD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주행 모드에 따라 도심형부터 오프로드 환경까지 완벽히 대응한다. 고속 주행 시에도 정숙성과 안정성이 뛰어나며 차체 진동 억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거리 운전 시에도 피로감이 적다. 실내로 들어서면 프리미엄 SUV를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펼쳐진다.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이 하나로 연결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한화만의 스마트 UX 기술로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다. 인공지능 기반의 음성인식 시스템과 OTA 업데이트 기능이 탑재되어 차량 소프트웨어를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 가죽 시트는 통풍 및 열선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며 실내 조명은 무드에 따라 자동 조정되는 ambient light로 구성되어 있다. 적재 공간 또한 넉넉하다. 후방에는 모듈형 smart bed 시스템이 적용되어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로 공간을 재구성할 수 있으며 전원 콘센트와 방수 기능이 포함되어 캠핑이나 야외 작업 시에도 활용도가 높다. 또한 차체 하단에 배치된 보조 배터리 시스템은 외부 전력 공급 없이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게 해주며 긴급 상황에서는 발전기 역할도 수행한다. 안전 기술 역시 최고 수준이다. 2026 한화 K9 픽업트럭은 360도 surround view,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smart cruise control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이 기본 장착되어 있다. 차량이 주변 상황을 스스로 인식하고 위험을 감지하면 즉시 제동 또는 회피 조작을 수행하여 운전자의 안전을 지킨다. 특히 야간 주행 시에도 탁월한 시야 확보를 위한 night vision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 모든 상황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한화는 이 모델을 통해 단순한 트럭이 아닌 모든 환경에서 완벽히 대응할 수 있는 다목적 프리미엄 픽업 트럭의 비전을 제시하고 있다.
혁신적인 기술력과 디자인, 그리고 실용성이 결합된 K9 픽업트럭은 상용차 시장뿐 아니라 개인 소비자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이 차량의 등장은 한화가 미래 모빌리티 시장에서 본격적인 경쟁자로 자리매김했음을 의미한다. 국내외 픽업 시장의 흐름이 빠르게 변화하는 가운데 한화 K9 픽업트럭은 그 중심에 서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지금까지 2026 한화 K9 픽업트럭의 리뷰, 스펙, 그리고 주요 특징을 살펴보았다. 미래형 디자인, 강력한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안전성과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트럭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더 많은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보고 싶다면 카MVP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MVP는 전 세계 최신 자동차 트렌드, 신차 리뷰, 그리고 기술 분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자동차 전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 카MVP 유튜브 채널 자동차 반짝임.